팔십 년 오일팔 당시에 육군 보안사령부 소속 군인들이 촬영한 사진 천칠백여 점이 삼십구 년 만에 국가기록원을 통해 박지원 의원이 입수해 공개했습니다.
기존에 알려지지 않았던 새로운 사진들도 많이 보여서 오일팔 진상규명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김철원 기자입니다.
있는 힘껏 돌을 던지는 한 청년의 모습. 사진 설명에는 오월 십팔일 금남로 경찰에 돌을 던지고 있는 학생이라고 돼 있습니다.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이 촉발된 전남대 앞 충돌 이후 금남로에서 촬영한 사진으로 추정됩니다. 각종 오일팔 사진 중에서도 첫날은 자료가 거의 없는데 만약 사실이라면 귀중한 사료입니다. 수의를 입고 상무대 법정에 선 정상용 외무부장 등 오일팔 항쟁 지도부가 재판받는 모습도 처음 공개되는 것들입니다.
어, 칠 번이 그러니까 정해직, 육이 이양현, 오가 김영철, 사가 어, 윤강옥, 삼이 이, 정상용 이렇게 지금 만드는 거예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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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분들이 지금 그러면 항쟁 지도부.
항쟁 지도부. 어.
천구백팔십 년 오월 전두환이 사령관으로 있던 국군 보안사령부 군인들이 시위대 처벌을 위해 증거 확보용으로 촬영한 사진들입니다. 국방부가 보관해오다 국가기록원으로 넘어간 것을 지역 국회의원들이 입수해 공개했습니다.
위대한 광주의 진실로 기록될 것이고 피해자들의 명예를 회복하는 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.
이번에 공개된 사진들은 귀한 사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사진마다 날짜와 장소가 적혀 있어 정보가 풍부한 데다 사진 속 인물과 건물 등의 정보로 그동안 맞추지 못한 퍼즐을 맞출 수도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
우리가 사망자들을 분류를 막 하면서 카빈으로 죽은 사람은 무조건 시민들에 의해서 죽은 것처럼 이렇게 분류를 지금 해놨단 말이에요.
예.
근데 계엄군들도 이 총을, 어, 카빈총을 갖고 있다는 것을 실증적으로 지금 보여준다는 것이죠.
다만 시위대의 폭력성을 부각하기 위해 정보를 과장하거나 왜곡했을 가능성도 있는 만큼 앞으로 철저한 고증과 확인 작업이 뒤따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엠비씨 뉴스 김철원입니다.